우리의 경쟁 상대는 다른 음료수가 아니라 물이다. 천구백팔십 년대 로베르토 고이주에타 코카콜라 전 회장이 한 말로 우리는 음료수 시장에서는 점유율이 사십 퍼센트지만 전체 물 시장에서는 고작 삼 퍼센트에 불과하다. 우린 아직 한참 멀었다고 했습니다. 당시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은 이를 그냥 구호로 여겨서 고이주에타 회장의 공격적인 영업 마인드를 본받자는 정도로 받아들였습니다. 아무래도 콜라는 콜라고 물은 물이니까요. 코카콜라가 세계인의 사랑을 받아왔고 고이주에타 회장이 코카콜라의 황금기를 이끈 것도 맞지만 코카콜라가 넘볼 수 있는 영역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특히 설탕과 탄산음료가 성인병의 범인으로 지목되면서 탄산음료 시장은 영역을 지키는 것조차 힘들어졌으며 음료 기업들은 탄산음료보다 생수와 차, 건강음료 분야에 관심을 쏟게 됩니다. 그런데 최근 소비자들이 그 옛날 코카콜라가 처음 등장했을 때처럼 콜라를 물처럼 마시고 있다고 합니다. 물 대신 콜라를 마셔도 괜찮은가 하는 질문을 놓고 전문가들이 진지하게 토론하는 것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설탕 대신 대체 감미료를 사용해 칼로리를 영에 가깝게 낮춘 이른바 제로칼로리 탄산음료가 등장했기 때문인데요. 제로칼로리 탄산음료는 주로 당뇨병이나 비만 환자를 겨냥한 틈새 시장 음료였습니다. 시간이 흘러 대체 감미료 기술이 좋아지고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일반 소비자에게도 선택을 받기 시작했고 코로나십구 이후로 급성장하며 제로칼로리 탄산음료가 성장을 주도했습니다. 국내 제로칼로리 탄산음료 시장을 이끌어가는 회사에는 엘지생활건강과 롯데칠성음료가 있는데요. 엘지생활건강은 화장품 기업이지만 사업 다각화를 위해 이천십구 년 코카콜라의 한국 보틀링 파트너인 코카콜라 음료를 인수했습니다. 이후 글로벌 일 위 탄산음료 브랜드 코카콜라의 높은 시장 지배력을 기반으로 지속 성장했습니다. 여기에는 이천십칠 년 말에 출시한 코카콜라 제로슈거의 성장도 한몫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이십 년 국내 탄산음료 시장 점유율을 살펴보면 코카콜라가 이십삼 점 이 퍼센트로 일 위였으며 칠성사이다 십칠 점 오 퍼센트, 펩시 칠 퍼센트였습니다. 코카콜라 제로슈거는 전체 점유율의 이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하며 칠 위에 올랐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미국에서 인기를 끌며 우주맛 코카콜라로 불리는 코카콜라 스타라이트의 한국 버전 코카콜라 스타더스트 제로를 출시하면서 시장 지배력을 높일 것으로 보입니다. 경쟁자인 롯데칠성음료는 국내 최대 음료회사입니다. 코카콜라의 라이벌 펩시의 보틀링 사업을 하고 있으며 주요 제품은 칠성사이다, 펩시, 밀키스 등입니다. 과거 제로칼로리 탄산음료 시장의 가능성을 낮게 보고 관련 제품을 단종시키기도 했지만 이천이십 년 엘지생활건강이 승승장구하는 동안 오히려 실적 감소를 겪으면서 생각을 바꾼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성사이다 제로와 펩시 제로 라임 맛을 내놓고 제로칼로리 탄산음료 시장에 다시 뛰어들었습니다.
칠성사이다 제로는 기존 칠성사이다의 맛을 그대로 구현했다는 평가를, 펩시제로라임 맛은 기존 펩시는 물론 코카콜라, 코카콜라 제로 슈거보다 맛있다는 평가를 받으면서 시장에 안착했습니다. 롯데칠성음료는 제로칼로리 탄산음료 열풍을 이어가려 관련 브랜드를 기존 두 개에서 다섯 개로 늘린다는 계획을 내놨는데요. 밀키스와 같이 소비자에게 익숙한 맛들을 제로칼로리로 선보인다고 합니다. 대체감미료 기술의 발전으로 제로칼로리 탄산음료라는 구원투수가 나타나면서 탄산음료 시장은 새로운 성장의 기회를 잡았습니다. 제로칼로리 탄산음료를 물 대신 마셔도 되는지 여부는 아직 논란의 대상이지만 중요한 사실은 더 이상 탄산음료 시장의 성장을 가로막을 장애물이 없다는 점입니다. 탄산음료가 정말로 물의 지위를 엿보기 시작했습니다.